자기가 나쁜 길 가듯 나쁘게 살아가면서 고통을 겪으니 하나님, 왜 나를 이같이 고통스럽게 살게 예정했나요? 한다. 또 부모에게 왜 나를 낳아서 고통의 운명이 되게 하냐고 원망도 한다. 하나님이 지옥 가라고 예정하셨겠냐? 자기 삶이 지옥으로 가게 하고 천국으로 가게 한다. 하나님도 예수님도 항상 더 좋은 곳으로 준다고 말씀하셨다. 분별하고 선택을 잘한다. 가야 할 길은 주로 말미암아 가는 하늘 천국길이다. 배우고 잘하면 운명이 바뀐다. 나쁘게 되는 운명도 깨닫고 열심히 하면 좋은 운명으로 뒤바뀐다.